김리현 개인전에 왔습니다. 그림손 갤러리. 자, 이제 들어가 볼까요? 네, 안경 그림. 네. 네. 보석. 네, 화분 같은 보석. 일상 속의 선택. 자, 작가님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와 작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조각을 하고 있는 김리현 작가라고 합니다. 네, 저의 작품은 저는 무엇이 인간을 자극하여 욕망에 휘둘리게 하는가 라는 주제로 작업을 하고요.
네. 네.
지금 보이는 이 작품은 보석이 막 쌓여 있는데 이 작품 보석을 저의 욕망을 이미지화하여 이렇게 보석으로 나타낸 작업입니다. 이거는 크롬 도장을 한 작업이고요. 저희가 이제 최초의 학교이자 시작되는 곳이 어릴 때부터 부모님을 조르면서 이렇게 무엇을 배우고 하는 곳이 마트나 아니면 백화점이라고 생각돼서 어릴 때는 여기서부터 욕망이 시작되는 곳이 아닌가 싶어서 카트 위에다가 이렇게 욕망이 쌓여가는 식으로 표현을 하였고요.
네, 예. 여기도 안경.
다음으로 이렇게 안경이 보이는데 이것조차도 우리가 미디어에서 많이 다양한 정보를 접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미디어가 우리의 욕망을 휘둘리게 하는 거 아닌가, 사람들에게 색안경을 끼고 보여주는 것만 보여주면서 욕망을 이렇게 심어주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으로 이렇게 제작된 작업입니다.
네. 그럼 저쪽에 더 큰 조각이 있는데, 요것도 잠깐만 설명해 주실래요?
네.
이거 어떤 의미로 만드셨나요?
이 작업은 에덴에서 모티브를 가져왔는데요. 에덴은 성경에서 나오는 창세기에서 이상향적인 곳으로 나오는 곳이에요. 근데 그곳을 좀 때묻지 않은 이상향적인 곳인데 지금 현대로 끌어와서 소비의 대상인 보석이랑 식물을 결합하여 좀 자라나는 욕망적인 곳으로, 욕망의 제2의 현대 에덴으로 꾸며본 작업입니다.
네. 아, 네. 또 저쪽에도 화려한 조각이 있습니다. 절로 한번 가보시고 이 작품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이 작품 역시 그 에덴 시리즈인데요. 에덴 EXE라고 이 전시의 큰 제목이에요. 에덴 EXE는 에덴 동산의 에덴과 뒷부분의 EXE는 컴퓨터 실행 파일의 EXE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전시장을 프로그램화 시켰다는 의미로 에덴 EXE라고 붙여놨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싹 다 식물과 보석, 그러니까 우리 욕망의 기호를 결합한 작업들을 한 파트를 구성하고, 그 다음에 현재 우리의 욕망을 자극하게 하는 것들, 미디어, 이렇게 두 파트로 구성하여 전체적인 전시 스토리텔링을 하였습니다.
네. 네, 저기 큰 거 좀 보러 갔죠? 보석 덩어리네.
네, 이 작업은 큰 보석 주변에 지금 이렇게 쇠사슬, 철조망이 씌워져 있는데요. 이 작품 제목은 오프스 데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욕망을 얻기 위해는 보통 이 욕망? 이렇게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는 이런 고통을 견뎌내야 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네. 저기도 화려한 건 뭐죠? 이건 어떤 것을 만드신 건가요?
이거는 Forbidden Fruit이라는 작업이고요. 설치 작업인데 이거는 관람객들이 이렇게 느끼면서 보라고 만들어 놓은 작업이고요. 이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만지면서 이렇게 보석의 형태들을 이렇게 손으로 만질 수 있게 만들어 놨거든요. 아담과 하와가 금단의 열매를 따먹음으로써 우리가 욕망을 채취한 것을 시작으로 저는 이렇게 사람들이 만질 수 있게 보석의
네.
기호적인 형태를 이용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나무를 형상을 해서 이렇게 공간을 연출하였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주 전시회를 축하드리고요.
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